자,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중입니까?
네, 지금 오늘은 저 가까운 김해 장척 계곡으로 현재 가볼 생각입니다. 현재 여기는 지금 삼방동 대로인데요. 쭉 가다 보면은 가야랜드, 요즘에 또 그 김해 가야랜드가 새로 오픈해가지고 이제 놀이동산을 새로 오픈했거든요. 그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 볼 예정입니다.
네. 아, 날씨 죽이네요.
제주도의 하늘이 생각납니다. 진짜 이 노래가 생각나네요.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이런 노래가 있었죠.
그죠?
네.
이 노래 알면 최소한 30대예요.
<laughs>
<laughs> 이 노래 부를 때 현재 이 또 영상 보면서 따라 부르신 분들 계실 거거든요.
옛날에
나도 모르게.
네. 아, 저 멀리 골프장이 보이네요.
골프장 가기 전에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놀이동산이 보이죠?
가야랜드.
네, 딱 이렇게 세워 보이면 가야랜드 놀이동산입니다.
네.
여기 또 제1회 가야 물총 축제를 한다고 하네요. 요거를 또 한번 가봐야겠네요.
이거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겠네요, 그죠?
네. 물총 축제는 어딜 가든 재밌죠.
그죠? 그리고 요 바로 건너편에는 또 이제 천문대 올라가는 쪽인데, 요로 올라가면 이제 그 가야 테마파크.
네. 지금 요거,
그렇죠. 요로 올라가면 가야 테마파크 산 꼭대기에 있어요.
네.
천문대가 있고 가야 테마파크가 있고.
네, 지금 보이시죠?
그죠?
네.
장척 계곡 50m에서 우회전하면 있다고 하네요.
네.
자, 현재 여기는 이제 장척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장척 계곡 유원지 현재 차를 대고 입구입니다. 입구 가시죠.
네. 한번 읽어보시고.
뭐 떠들지 마라 뭐 이런 거죠. 쓰레기 버리지 마라, 떠들지 마라.
네.
자, 취사 야영 금지 300만원 과태료가 있답니다.
네.
만들었는데,
이 밑에 사람들이,
아, 이 다리가 그 인터넷 블로그에서 보던 다리네요.
네.
카메라 잘 잡아야 됩니다. 떨어뜨리면 그걸로 끝납니다. 아, 캠핑 의자를 좀 들고 올 걸 그랬네.
아, 그렇네요.
의자를 놔두고 이렇게 앉아 있었어야 되나요? 그죠? 아, 보통 이런데 이제 오면은 여기 벤치에서 앉아서 쉬거나 아니면 이렇게 <laughs> 누워가지고 누워서 이렇게 낮잠을 한숨 자면 또 이렇게 꿀잠 오죠, 꿀잠.
네. <laughs> 네.
예. 평상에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놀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아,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이제 낮잠 한숨 자기 딱 좋은 각이네요. 이런데 오시면 보통 이렇게, 아, 아까 벤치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벤치에서요.
벤치에서 이렇게 또 한숨 자주는 게 또 답이죠. 이렇게.
아, 이 누웠을 때 보이는 이 view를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이 위에 이 나무가 이 보이는 게 엄청 이게 지금 제가 딱 누운 view를 딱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꾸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런 상태입니다, 현재. 이러니까 안 좋을 수가 없죠. 아, 말씀드리는 순간 저기 아래쪽에 돗자리를 펴고 저렇게 계곡 물소리를 들으면서 자면은 잠이 그냥 저절로 막 올 것 같아요.
네, 열심히 놀고 있죠.
이쪽에 보면.
네.
물놀이 하기 참 좋네요. 여기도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영상으로.
이야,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자, 제가 손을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떤가요?
이 물이 그렇게 차갑진 않아요.
네.
가끔 이제 여름에 계곡 가도 물이 너무 차가워 가지고 그 물놀이 하기에는 너무 차가운 물들 있잖아요.
네.
그 정도는 아니고, 아, 또 이렇게 하니까 좀 찹네요.
음. <laughs>
<laughs> 예, 손바닥에 닿기에는 좀, 예, 발 담그기에는 딱 좋은 물인 것 같아요.
음.
자, 드디어 제가 이제 신발을 벗고 왔는데요.
네.
물에 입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뛰어들어 가지고 전체 입수를 하고 싶지만 오늘은 현재 발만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발을 찍어야겠죠. 느낌 어떤가요?
아, 이 딱 온도 적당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많이 차갑지 않고 적당히 시원한 정도.
네. 네.
좋네요, 물. 그러니까 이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이 집에서 얼마 멀지 않은 이 가까운데 이런 계곡이 있다.
네. 네.
이게 현재 이제 뭐 아주 중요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렇죠.
우리가 차로 지금 거의 한 10분에서 한 15분, 그 정도밖에 안 달려왔는데 이렇게 시원한 계곡이 있다는 게 좀 뭐 축복 아닙니까, 그죠?
네, 그쯤 온 것 같아요. 네.
올해 피서는 멀리 가지 마시고 집 가까운 김해 장척 계곡으로 오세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 우리는 평상에서 잠깐 낮잠을 자고 그 이제 다리가 있네요. 저기 다리 한번 보이시죠? 아까 입구 다리가 있죠? 다리에서 이제 약간 밑으로, 네, 입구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밑에 이제 본격적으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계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발만 담글 수 있는 계곡이 아니에요. 물놀이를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앞에 보시면 웅덩이 같이 이렇게 사진 이 애들이 물놀이 하고 있는 곳 보이죠?
네.
네. 여기서 다이빙하기는 좀 힘들겠네요. 이게 바위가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하다가 보면 바위에 머리 박고 죽기 딱 좋겠네요.
네. 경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기 가까운 저 바위에서, 가까운 앞에 보이시는 발 조심하시고요. 미끄러우니까 저 바위에서 이렇게 뛰어내리는 정도. 딱 지금 좋은 현재 좋은 상태입니다. 그죠? 이쪽으로 해서 이제 계속 계속 물놀이가 이어집니다. 여기가 이제 명당입니다. 명당.
네.
주말에는 아마 여기 아마 자리 잡기 힘들 것 같아요.
핫스팟이네, 핫스팟.
네. 아, 여기가 좋네요. 저기 저 구석 쪽에 이제 돗자리 이렇게 좀 펴놓고 그늘막 텐트 같은 거 하나 가져와서 원터치로 딱 펴놓고,
네, 그늘도 딱 있고. 네. 저 펴기도 좋은.
여기 딱 놀기 좋네요.
네.
여기.
컵 하나 갖고 와봐. 엄청 많다. 와봐봐. 와봐라니까. 빨리 와봐봐.
아, 이거 뭐라 그러죠? 쪽대?
네.
쪽대 하나 있으면 저 물고기를 그냥 막 확 그냥 막 그막 여기저기 막 그냥 막 그냥 막.
<laughs>
<laughs>